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슬픔, 나에게 그런 비밀이 있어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슬픔, 나에게 그런 비밀이 있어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 하지만 나에게 그런 비밀 말할 수 있는 주님이 내 곁에 계셔서 오늘도 내일도 부르짖죠. 주여, 주여, 나의 기도 소리 들으사 어루만져 주소서. 주여, 주여, 나의 마음속에 오셔서 항상 함께 하옵소서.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슬픔, 나에게 그런 비밀이 있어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 하지만 나에게 그런 비밀 말할 수 있는 주님이 내 곁에 계셔서 오늘도 내일도 부르짖죠. 주여, 주여, 나의 기도 소리 들으사 어루만져 주소서. 주여, 주여, 나의 마음속에 오셔서 항상 함께 하옵소서. 주여, 나의 기도 소리 들으사 어루만져 주소서. 나의 마음속에 오셔서 항상 함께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아들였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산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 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모세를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최고의 율법인 십계명을 받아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십계명을 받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계명을 받을 준비는 못한 채 패역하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그들은 죽었다고 단정하며 아론에게 우상을 만들어 달라 요구합니다. 이러한 패역의 모습은 이후에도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에서도 그 이후에 정착한 후에도 이스라엘은 불순종과 패역을 반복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선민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 하나 실상은 죄를 반복하는 은혜가 필요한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물욕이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도 물욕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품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모든 시대가 그랬습니다. 돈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언제나 많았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당연한 흐름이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들은 시대의 흐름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문명이 발달한 도시 우르를 미련 없이 떠났습니다. 그곳에 번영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상을 멀리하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고난 끝에 총리가 되어 왕국의 이인자가 되었지만 그가 왜 그 자리에 올랐는지 이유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권력과 부에 취하지 않고 사람을 살리는 일을 실행합니다. 대흉년이 덮쳤지만 요셉이 다스리는 곳에는 평화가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종교 지도자로서 중심에 설 수 있었으나 스스로 바깥쪽에 서신 분입니다. 약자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 요셉, 예수. 이 셋의 공통점은 스스로가 약한 자임을 잊지 않은 것입니다. 그 약함은 사람 앞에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약함이었습니다. 자신의 강함을 의지하거나 도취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큰 지혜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겸손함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도록 했고 그 은총이 그 삶에 흐르도록 이끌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도취된 사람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스스로가 잘 되는 것을 옳다 말하고 자신이 손해보는 것을 그르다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겸비해야 하고 넘어진 순간에는 그것이 끝이 아님을 기억하며 고난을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스데반은 사람의 그 속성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상들이 하나님의 뜻 대신 탐욕을 따른 것을 기억하며 자신도 그렇게 희생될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두려움보다 담대함으로 맞섰습니다. 앞서 희생된 선지자들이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선 것처럼 스데반도 하나님을 사랑한 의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삶을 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걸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며 옳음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하는 믿음의 길을 보여주옵소서. 불의를 옳다 하는 어리석음을 멀리하게 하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성령의 세례가 오늘날에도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불이 혀처럼 갈라져 내리는 은혜의 빗줄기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뜻을 알고 기쁨을 깨달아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주의 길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의 염려와 근심을 풀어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겪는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조여올 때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모세와 다윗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얻었던 평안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옵소서. 문제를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마주하며 주님과 함께 하나씩 풀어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속한 세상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과 희망이 사라진 시대가 되지 않도록 하옵소서. 공정과 평등, 자유와 평화의 가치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갈등을 조장하며 사회를 분열시키고 하나님의 공의를 굽게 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주의 길로 행하며 정의와 긍휼을 베푸는 자들을 귀히 써 주옵소서.
우리 더교회가 세상 속에서 역할을 하게 하옵소서. 은혜가 흐르는 축복의 통로로 쓰시고 세상을 위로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보이신 겸손과 긍휼을 따르며 마땅히 이뤄야 하는 정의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며 오늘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도록 모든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주여, 이 모든 일을 우리 가운데 속히 이루어 주옵소서.